1번 유형 한번 보도록 할게. 자, 다음 x제곱 플러스 mx 마이너스 8이라고 하는 게 다음과 같을 때 상수 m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을 한번 골라봐라 라 그랬어. 그러면 지금 x제곱 플러스 mx 마이너스 8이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된다. 자, 그럼 봐라. 여기 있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이라고 하는 거는 뭐 여기 자, 8을 두 개의 곱으로 나타낸다고 생각을 해봐. 그러면 8, 1 혹은 4, 2 이렇게 될 수 있겠지. 근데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가 달라붙어 있잖아. 그럼 형태가 다양해지는 거야. 마이너스 8, 1, 8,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치? 그러면 여기 있는 요 m의 값이라고 하는 건 얘네 둘을 더한 값이 되는 거지. 그치? 아, 그렇잖아. 여기가 x제곱 플러스 mx 마이너스 8이라고 그럴 때 4, 1이라고 그랬어. 8, 1, 맞불 이렇게 해버리면 얘네 둘이 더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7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m이라고 하는 건 a 값과 b 값을 더하는 거니까 얘네들을 다 더해보라는 얘기야. 그러면 마이너스 7이 될 수도 있고 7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고 2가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네. 근데 될 수 있는 걸 고르라네? 뭐야? 내 시야가 4번을 눈길을 주지 않았네. 4번 답으로 해주면 되겠다. 자, 다음 상수 a에 대해서 2차식이 다음과 같이 될 때 a 값이 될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작은 수를 구해라 라 그랬어. 자, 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a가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가 된대. 근데 가장 작은 a 값을 구해라 라 그랬네. 그러면 또 봐봐. 여기 있는 이 x 계수랑 상수의 관계는 뭐냐면 더해서 7이 되는 것 중에 곱해서 a가 된다라는 그런 얘기지. 그러면 7이라고 하는 거를 두 수의 합으로 한번 나타내 보는 거야. 그러면 뭐 굉장히 많이 나타낼 수가 있겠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마이너스 12랑 17 상관은 없어. 이러면 a가 마이너스 170 막 이렇게 돼버리겠지. 근데 이제 a, b가 지금 자연수라 그랬어. 자연수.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되는 거고, 자연수 중에서 얘네 둘을 나누려면 이거밖에 없지. 1, 6, 2, 5, 3, 4 이런 애들밖에 없을 거야. 자, 4, 3 의미 있냐? 없지. 4, 3은 의미가 없지. 왜? 3, 4나 4, 3이나 똑같잖아. x 플러스 3, x 플러스 4나 x 플러스 4, x 플러스 3 똑같지. 그치? 자, 그럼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이렇게 세 가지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일정한 수를 쪼갰을 때 곱해서 가장 작아지려면 숫자가 벌어지면 안 돼.
봐봐. 숫자가 벌어지니까 곱하면 얼마? 12. 곱하면 얼마? 10. 곱하면 얼마? 6. 더했을 때 일정한 수를 곱했어. 그게 가장 작아지려면 벌어지는 수를 곱하면 안 돼. 얘네 둘 한 게 답이란 얘기야. 오케이? 그래서 가장 작은 A는 6. 응? 이렇게 할 수도 있어. 6이랑 10이랑 12가 나오는데 가장 작은 건 이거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시험 보면 2차 함수, 2차 방정식이나 이런 것까지 들어갈 수 있잖아. 고기 개념을 하는 거야. 곱했을 때 가장 작아지려면 차이가 큰 녀석끼리 곱하는 게 가장 작아진다. 그 얘기야. 반대로 커지려면 차이가 없는 애들끼리 이렇게 곱을 해주면 되겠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고. 알겠지? 그래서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1번으로 와주면 되겠다. 3번 문제. 잘못 봤대. 잘못 봤대. x제곱의 계수가 1인 어떤 2차식을 인수분해하는데 상미는 상수항을 잘못 봤대. 그럼 뭐는 제대로 봤다는 얘기야? x계수는 제대로 봤다는 얘기지? 그러면 상미한테서 찾을 수 있는 건 x계수를 제대로 보는 거야. x계수. 그 다음에 승주는 x계수를 잘못 봤대. x계수. 그러면 승주한테서는 누굴 뽑으면 되는 거야? 상수를 뽑으면 되는 거지. 그치? 자, 상미에게서 x계수 한번 뽑아봅시다. x계수 마이너스 3 x가 되겠지. 그쵸? 그 다음에 승주한테는 상수항 뽑아봅시다. 마이너스 18 이렇게. 자, 그럼 원래식이라고 하는 건 최고차항의 x제곱 계수가 1이라 그랬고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8이라 그랬으니까 인수분해 6, 3, 마, 뿔. 그러면 x 플러스 3에 x 빼기 6이라고 해주면 되겠네. 됩니까? 자, 찾아봅시다. 4번 해주면 되겠네. 다음 식의 인수인 것을 골라라 그랬네. 자, 보면 x제곱 빼기 y제곱 플러스 5x 더하기 y 플러스 6이라 그랬네. 좋아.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 문자가 두 개 나왔는데, 차수가 지금 똑같지? 차수가 똑같지? 차수가 똑같지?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야. x, y 중 하나만 문자. 이렇게. 공통이 안 보이니까. 공통이 안 보이니까. X, Y 중에 하나만 문자. 누구를 갈까? 보통 X를 많이 가겠지? 그러니까 Y를 가도 되는데 Y가 지금 음수니까 Y제곱의 계수가 X를 문자라고 한번 가봐. 그러면 최고차항 X제곱이고 X 얘가 두 번째 차수가 되는 거야. 5X. 그럼 나머지가 전부 상수가 되는 거지. 요거 됩니까? 요거 되죠? 그런 다음에 여기를 상수 부분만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 자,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 한번 들어가면 x제곱 플러스 5x 빼기에, 자, 이거 3, 2 맞불 해주면 되니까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 근데 왜 x야? y라고 나와야 되겠죠. y입니다. y, y, y. 이렇게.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Y 빼기 3과 y 더하기 2인데 얘를 연산을 해가지고 5를 한번 만들어 봐봐. 그러면 y 빼기 3과 y 더하기 2인데 얘를 어떻게 이렇게 주물러 가지고 5를 만들어 봐봐 라고 하면은 여기가 빼기니까 둘 중 하나는 음수여야 되겠지. 위에다가 마이너스를 달아주고 밑에다가 플러스 달아주면 여기 상수가 플러스 3이고 여기 상수가 2니까 더해주면 5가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오른쪽에다가 한번 해볼게. 여기는 그냥 1, 1, x니까 x 빼기 y 빼기 3 x 더하기 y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x 빼기 y 플러스 3 하나 되겠고 x 플러스 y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다음 중 인수인 것을 골라라 라고 했으니까 어딨나? 왜 내 눈에만 안 보일까? 2번 와주면 되겠지. 2번. 네, 여기 있네. 요거. 자, 다음 5번 문제. 이걸 보게 되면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라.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그냥 사실 110이면 노가다 해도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데 굳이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볼게. 서술형. 식을 쓰는 연습도 하는 거니까. 그러면 둘둘 묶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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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럼 몇 번만 하면 규칙이 생겨. 봐봐. 봐봐. 1의 제곱 빼기 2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1 빼기 2에 1 더하기 2를 나타내는 거고, 3 빼기 4라고 하는 건 3 빼기 4, 3 더하기 4. 5의 제곱 빼기 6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5 빼기 6에 5 더하기 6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그러면 다 안 할 거야. 규칙만 봐봐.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3인 거고, 예, 3 빼기 4니까 마이너스 3 더하기 4, 7. 5 빼기 6, 마이너스 5 더하기 6, 11. 이렇게 되겠지. 자, 규칙 한번 얘기해 볼까? 다 마이너스가 형성이 되겠고, 3, 7, 11. 규칙이지. 3, 7, 11. 4 더해봐봐. 15라고 해도 되고, 7 더하기 5에서, 7 더하기 8에서 15. 그럼 여기 9 더하기 10에서 19. 그리고 다 마이너스 달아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가운데 연산자가 다 더하기니까 얘네들 쫙 더해 보십시오. 그러면 10이 되는 것끼리 한번 해볼까? 자, 얘네 이렇게 둘 해주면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고, 이렇게, 아유, 이렇게구나. 이렇게, 여기 아니고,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5니까 마이너스 55 해주면 되겠지.
되죠? 이렇게. 너무 다 하려고 하지 말고 몇 개 찾아본 다음에 답 찾을 수 있도록 해봅시다. 아시겠죠? 네. 1번이었어요. 자, 다음. 새로운 연산자를 등장시켰어. A 별 B라고 하는 건 A 플러스 B와 같이 약속을 할 때 3x 별 Y랑 X 별 2y에 뺀 거의 인수를 분해를 해래. 자, 그러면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 3x 별 y라고 하는 건 이건 3x 플러스 y의 제곱을 나타내는 거고, x 별 2y는 x 플러스 2y의 제곱을 나타내는 거네. 얘네 둘을 빼래. 그럼 결국에 하라는 게 뭐냐면 3x 플러스 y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2y의 제곱을 해주라는 얘기지. 이거 전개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치? 뭐가 보여요? 아, 합차. 제곱 빼기 제곱. 선생님 저 이거 전개한 다음에 다시 뭉칠래요. 그래도 돼. 그래도 돼. 근데 이게 더 빨라. 봐봐. 합차니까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하고 뿔마 합차. 맞불 해도 상관없어. 자, 그럼 여기가 3x x니까 4x y 2y 3y 더하기 3x x 빼기 2x y 빼기 2y 마이너스 y 해주면 되겠네. 그냥 구하라 그랬으니까 얘가 답. 자, 다음 7번 문제인데 나는 이게 왜 심화인지 잘 모르겠어. 이게 왜 심화인지 잘 모르겠어. 문자도 하나고, 공통을 만들기부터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 이런 문제. 이런 거 어떻게 만든다 그랬냐면 더해서 같은 것끼리 먼저 연산을 해라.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플러스 3 둘씩 묶어서 같아지는 거. X랑 x 플러스 3이랑 x 플러스 1이랑 x 플러스 2랑 묶으면 되겠지. 이렇게 묶어주면 되겠지. 쟤네들 먼저 전개 한번 해볼게. 자, 바깥쪽 먼저 x제곱 플러스 3x 해주면 되겠고, 안에 있는 거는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 뒤에 있는 빼기 3 달아주면 되겠지. 이러면 갑자기 보이지? 공통 부분 어디니 얘들아? X제곱 플러스 3x가 공통일 거 아니야. 여기를 치환하고 여기를 치환한 거 빼기 2 이렇게 해도 돼. 근데 나는 그냥 여기를 치환해 볼게. A, A. 자, 그러면 지금 형태가 어떻게 된 거냐면은 A에 A 플러스 2 빼기 3 이렇게 된 거니까 요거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치환해서 전개한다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 3, 1, 뿔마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올릴게. 여기가 A 플러스 3에 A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뭐해? A는 내가 만든 거니까 다시 환원 해주면 되겠지. 환원 한번 해볼게. 여기 그러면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3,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 더 인수분해를 하려면 근의 공식이 필요해. 거기까지 요구하지 않을 거야. 자, 이렇게 인수분해를 한 거를 골라봅시다. 3x 플러스 3 여기랑 1번 해주면 되겠지. 1번. 자, 다음 2의 40제곱 빼기 1은 30과 40 사이의 두 자연수에 의해서 나누어 떨어진다. 이 두 자연수의 합을 구해라 라 그랬네. 이거 어떻게 할까? 이거 어떻게 할까? 2의 40승을 계산한 다음에 빼기 1이 30과 40 사이로 나눠진다니까 나눗셈 11번 해보면은 두 개 걸리겠지. 그렇게 한 거 아니겠지, 설마. 인수분해 단원이잖아. 인수분해를 쓰란 얘기야. 근데 우리는 2의 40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걸 인수분해를 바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본 적이 없어. 그럼 어떻게? 만들어 가봐야지. 잘 봐. 이거 되는지 한번 봐봐. 40제곱을 20제곱의 제곱으로 나타내고 1을 내가 그냥 1의 제곱이라고 했어. 상관없지? 그치? 그 다음에 제곱 빼기 제곱이 보이네? 그러면 이건 2의 20제곱 플러스 1, 2의 20제곱 빼기 1. 그럼 무슨 얘기야? 2의 40제곱 빼기 1이라고 하는 건 2의 20제곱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고 2의 20제곱 빼기 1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지. 근데 얘가 이 두 수가 30과 40 사이의 수야? 아니지? 그럼 어떻게? 계속 펼쳐나가는 거야. 계속. 봐봐. 앞에 있는 플러스 1은 끝났어. 그럼 얘를 또 펼쳐봐봐. 20제곱이라고 하는 건, 20제곱이라고 하는 건 얘는 2의 10제곱의 제곱이니까 여기 다시 2의 10제곱 플러스 1, 2의 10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의도적으로 플러스 먼저 배치를 해. 그러면 전개하기가 편해. 자, 그러면 이거 2의 10제곱 1024니까 1024 플러스 1, 1024 빼기 1, 30과 40 사이는 또 아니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앞에 있는 거 다 같고 10제곱 플러스 1도 같고, 자, 여기 10제곱 빼기 1이라고 하는 건 2의 5제곱의 제곱이니까 2의 5제곱 플러스 1, 2의 5제곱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떴다. 2의 5제곱은 얼마? 32. 32 플러스 1은 33이고 여긴 31이고. 캬, 좋았어. 30과 40 사이 두 수로 나눠 떨어진다 그랬는데 그 두 수는 33과 31이었단 얘기네. 오케이. 이 두 수를 합하래. 64. 이렇게. 요거다. 이런 식으로. 이런 문제 꼭 걸린다. 알겠지? 여기까지 풀게.